예를 들어서 북한에서 넘어왔어요. 그래서 북한 이탈 주민이 됐죠. 그러면 사실은 북한과의 연락이 끊기고 단절이 됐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대요.
그럼 어떻게 연락하는 거예요?
제3국을 통해서, 중국을 통해서 우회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연락이 되고 실제로 투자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결국은 북한도 자본주의로 서서히 진행될 수밖에 없고, 중국도 공산주의지만 자본주의 사상이 상해 이런 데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이 배급제만 가지고는 북한 경제를 발전시키기가 어렵잖아요.
그게
북한이 경제가 너무 어렵잖아요. 이제 미국하고 대화를 하려는 가장 큰 이득이 경제 제재를 조금이라도 완화시켜줘가지고 북한 경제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뭐 트럼프하고 얼마든지 회담을 할 수 있겠죠.
가능한 게 2012년 집권 이후에 김정은이 이제 유학파잖아요. 그러다 보니 통치의 이념 중에서 절대적인 조건 중에서 경제적인 부흥에 대한 부분들의 필요성을 많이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북한이 사실은 한국과 다른 나라랑 다른 게 한 가지 꼽자면 저는 단결, 그래서 집중력이라고 봅니다. 그게 그대로 녹아든 것들이 건축이란 부분에 반영이 충분히 됐다고 보는데요. 실제로 지금 계속 추진하고 있는 게 평양시에 5만 세대 살림집 건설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제가 좀 더 재밌는 말씀을 드려볼게요. 북한의 평양의 아파트가 20만 불, 30만 불 한다는 얘기들이 쉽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양에도 한국의 강남처럼 강북과 강남으로 나뉘고 어느 정도 형성된 아파트 가격이 변화가 되고 있는데, 북한도 코로나 이전과 이후가 좀 달라졌다고 해요. 20만 불에서 최근에 그 비슷한 지역의 아파트 거래가가 30만 불이 됐다고 합니다. 거의 한 50%가 올라갔거든요. 혹시 그 북한의 로얄층이 어딘지 아십니까?
그래서 1, 2, 3층이겠죠.
그 1, 2, 3층이라고 하는 데는 이제 이유가 있잖아요. 전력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1년에 뭐 절반이 아니라 그 이상 전기가 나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전기 사정이 안 좋아서.
네네. 평양을 제외한 지방들이 좀 그렇고요. 평양 같은 경우도 24시간 들어온 건 아니라 하루에 3번, 아침, 점심, 저녁으로 그렇게 이제 전력을 한시적으로 열어두고, 그래서 이제 고층일수록 그런 부분들이 어려움이 많이 있어서 30층에 사는 사람들이 <laughs>
그럼 뭐 전기가 나가버리면 끝나는 거죠.
예,
우리나라도 옛날에 홍수 났을 때 그 엘리베이터가 고장 나면 30층 있던 사람들이 막 물 나르느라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경우.
그렇죠. 딱 그런 상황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북한은 뭐 전기가 자주 나가니까 고층에 살면은 고역이 될 수가 있겠지.
네. 그래서 현재로서는 북한에서의 로얄층이라고 하는 개념은 2층에서 5층까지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그렇죠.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
1층이 아닌 이유는 좀도둑이 그렇게 많대요. 그래서 1층은 여전히 치안에 무방비다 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그래서 2층에서 최고 4층, 5층까지는 또 힘드니까.
그렇죠. 1층은 치안이 문제가 있을 수 있지. 네. 2, 3층 정도가 제일 좋겠네.
그래서 네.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봐요. 부동산을 연구했다고 하니까 투자가 가능합니까? 그리고 그러면 어디를 투자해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투자가 가능하냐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내가 투자하면은 등기부도 이전해야 되고 권리도 보호받아야 되고 하는데 그런 부분은 확실히 없어요. 거의 어렵다고 봐야 되고 우회적인 투자는 가능하다. 뭐 중국을 한번 껴서 가는 방법도 있고 한국에 넘어온 북한 사람을 통해서 투자할 수도 있고 경제특구법에 의하면 외국인을 통해서 투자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건 좀 어렵고요. 그런 부분에 제약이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러면 북한에 투자할 수 있다고 하면 어디다 투자해야 되냐? 그러면 아파트일 것이고요. 아파트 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국이 생각하는 그 로얄층 50층 아파트에 49층, 47층이 좋겠죠. 왜냐하면 지금 저렴할 수 있고 만약에 그 사이에 통일이 되고 그리고 뭔가 통일이 안 되더라도 해결되면 반등되겠죠.
전력난만 해결되면 고층이, 저렴한 고층이 비싸질 수가 있지.
북한의 지금 제1급지라고 하는 매우 비싼 땅은요, 평양이고요. 평양에서도 대동강을 끼고 본평양이 있고 동평양, 서평양이 있습니다. 서평양이 우리나라로 치는 게 강남이고요. 동평양이 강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본평양이라고 그 가운데 있는 거기가 이제 메인 테마인데 이제 30만 불까지 거래가 된 아파트가 있는데 개발된 지 좀 오래됐습니다. 10년대였는데 유리 아파트라고 돼 있는 곳이 그 river view죠. 강을 끼고 360도로 다 볼 수 있는 그런 곳이 이제 최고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평양의 아파트가 이제 과거에 일본 사람도 많이 넘어갔고 외국인들이 거래가 좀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평양에서 북한 당국에 협조를 하고 또 북한 당국의 고위직들에 대해서 무료로 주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아파트를 무료로 많이 주잖아요.
네, 네, 네.
무료로 주는 경우, 거래되는 경우는 이제 초창기는 아마 외국인들이 많이 거래한 것 같아요. 특히 일본에서 넘어간 사람들. 그걸 기준으로 해서 뭐 20만 불이다, 30만 불 이렇게 되는데, 북한 사람들로서는 상상을 할 수가 없는 금액이죠.
없죠.
평생 만져보지도 못하는 그런 돈이기 때문에 상상할 수 없는 거고, 북한의 이제 공산당원이라든가 이런 핵심 당원들한테 그냥 무료로, 무상으로 주는 아파트 이런 것들이 현재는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국가 주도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미 그 산림입지법의 순위가 정해져 있어요. 1순위 같은 경우는 국가 발전에 이바지했던 대표적으로 이제 과학자 집단이 있고요. 그다음에 운동선수, 국가를 빛낸 순위로 해서 일반인도 있는데 그게 5순위인가 그렇습니다.
<laughs> 못 들어가죠, 그러면.
거의 불가능하죠. 근데 박사님, 특이한 게 요즘에 뭐 하나가 생겼어요. 그게 뭘까요? 바로 이제 아이, 출산율이 저조하다 보니까 아이를 뭐 둘 이상 낳거나 그러면 순위에 올라갔어요.
아, 북한도 출산율이 문제지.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는데 그게 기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만 있으면 평양의 진입도 좀 더 쉬워졌고 그런 아파트에서도 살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2019년 3월 3일자 아시아 경제 보도에 따르면 평양의 45평형 아파트가 고급 주택이라고 불리는데 큰 방이 4개고 화장실이 2개입니다. 거래 가격이 2억 3천이에요. 한국으로 치면은
어마어마하게 비싼 거죠, 북한에서는.
비싸지만 한국으로 치면 또 이게 상대적으로 한국에서 그만한 그 수준의 아파트를 지방에서도 사실은 못 얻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이게 가능한 얘기가 북한은 상당히 폐쇄적이어서 투자가 불가능하다 라고들 많이 알고 있는데 실제 투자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북한에서 넘어왔어요. 그래서 북한 이탈 주민이 됐죠. 그러면 사실은 북한과의 연락이 끊기고 단절이 됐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대요.
그럼 어떻게 연락하는 거예요?
제3국을 통해서 중국을 통해서 우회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연락이 되고 실제로 투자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laughs>
근데 물론 불법적인 측면은 있죠.
그렇죠. 불법이지, 이거는.
그런 측면이 하나 있고요. 근데 실제로 가능성의 측면에서 봤을 땐 그런 경우가 좀 있고요. 또 하나는 북한의 경제특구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외국인들이 투자가 가능해요. 경제특구 지역 내에서는.
근데 여기서 투자가 가능하다는 게 일단 공산주의는 토지에 대해서 소유권을 인정 안 하잖아요. 뭐 베트남이나 중국처럼 토지의 소유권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개발, 그러니까 건물에 대한 개발권만 인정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토지에 대한 소유권은 아예 인정할 수가 없으니까.
맞습니다. 근데 소유권의 개념으로 보면 토지 같은 경우는 국가 및 협동조합은 국가는 분명히 아니잖아요.
협동조합이죠. 그렇지.
그래서 협동조합이 갖고 있는 경우가 있고요.
개인은 소유권이 아예 없고 협동조합이나 국가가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죠.
그렇죠. 산림집법에 의하면 산림집 자체는 소유권이 개인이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물어봤었어요. 북한에서 오신 분들한테 법은 이렇게 돼 있는데 개인이 자유롭게 사고 팔 수 있는 거 아니냐 법적으로. 근데 그들의 대답은 아니었습니다.
사고 팔 수는 없다.
네, 그런데 이게 실제로는 가능하대요. 굉장히 이 말씀으로는 혼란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북한에 투자하는 것 자체는 너무 위험하죠. 지금 베트남하고 중국에 투자한 우리나라 기업들 물 먹고 들어온 데가 많잖아요.
네네. 많죠.
그 공산주의에 투자한다는 게 쉽게 수익을 올릴 수 없고 수익을 낸다고 하더라도 그걸 우리나라에 가져오기가 힘들다는 걸 우리나라 기업들이 지금 체득했잖아요. 우리나라 롯데 같은 데도 중국에서 쫓겨나다시피 했잖아요, 지금. 근데 북한 같은 데도 마찬가지로 통일이 되면은 엄청난 투자 가치가 있겠죠. 통일이 된다면. 그러니까 자본주의가 완전히 된다면. 그렇지 않다면은 북한에 투자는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봐야지. 뭐 등기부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네 소유권이다 할 수 있는 그 권리 증서가 없잖아요.
어려운 건 맞는데 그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분명히 투자의 원칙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중국도 마찬가지일 것 같고요. 뭐 베트남이나 동아시아 국가에서도 그렇고, 근데 그게 또 자본주의 국가인 미국에서도 사실은 관세 정책에 따라서 기존에 이제 들어왔던 그런 기업들도 나갈 수도 있고 반대로 또 들어와야만 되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건 결국은 온전히 투자자의 몫이 아닐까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laughs> 아까 말한 것처럼 아파트 30층은 굉장히 싸잖아요. 다리가 튼튼하지 않으면 못 다니니까 30층이 싸니까 그걸 샀을 때 통일이 되면 소유권이 인정되면 큰 시세 차익을 또 남길 수 있죠. 우리나라는 높을수록 값이 올라가는 전망에 따라서. 근데 오히려 2, 3, 4층이 또 싸질 수가 있는 거죠. 그때 되면.
그거는 분명한 예측인 것 같습니다. 북한이 그나마 좀 매력적인 게 뭐냐면 도시계획이라는 측면에 대해서 분명히 인지를 하고 체계적으로 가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게 좀 잘 되다 보니까 이 살림집 건설이 끝난 다음에 외곽으로 좀 더 넓힌다는 계획을 최근에 발표했습니다.
지금 어떤 건설 기술이 얼마나 발달했는지는 모르지만 잘 드러나지 않아서 지금 부실 공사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 말이 맞아야 된다고 한다면 그 지은 그런 건물들이 다 무너져야 되잖아요. 근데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잘 안 부서지는 게 뭐 엘리베이터가 자주 다니기를 하나, 엘리베이터가 자주 다녀야 부식도 좀 되고 그러는데 뭐 전기 사정이 안 좋으니까 뭐 엘리베이터도 별로 안 다닐 거고.
네. 근데 재밌는 얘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부실에 대해서 연구를 한참 진행 중이었을 때 북한에서 넘어오셨던 분인데 그분이 이제 마침 그런 아파트 공사의 중간 관리급 이상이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이 이제 일반 일용직들을 데리고 공사를 하는데 주로 이제 시멘트가 건축 재료인데 사람들이 이제 아침에 출근하면 도시락통을 2개, 3개 가지고 온대요. 그 도시락통에는 아무것도 넣고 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laughs>
이 사람들이 하루에 가면 그 2개, 3개에 시멘트를 가지고 간대요. 그리고 그걸 장마당에서 판대요.
그래.
그만큼 이제 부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북한도 지금 자본주의 물이 좀 들기 시작했잖아요. 장마당이라고. 그건 완전히 자본주의 산물이잖아요. 장마당이.
그렇죠.
그 국가 배급 제도가 무너지면서 북한 당국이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니까 배급을 못 하게 됐잖아요. 그 장마당은 원래 북한 정부에서 제일 싫어하는 거거든요. 그 자본주의 산물이라고 그래가지고. 근데 어쩔 수 없이 장마당을 눈 감아주는 이유가 배급제가 불가능하니까 아마 장마당을 열어주는 것 같아요.
맞는 말씀이시고요. 이제 그게 사실 장마당이라고 <clears throat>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시장이라는 부분인데 1994년부터 장마당이 도입이 됐고 천천히 기존의 계획 경제가 무너졌다라는 그런 단설이 있고 동시에 이제 부동산 시장도 분명히 시작됐다라는 내용들이 있는데 벌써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오래됐죠. 그때 김일성이 죽고 나서 배급제가 무너지면서 장마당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네. 실제로 그 배급제라고 하는 부분들이 전국엔 이미 없어진 지 오래가 됐고 평양 내에서도 남아 있긴 하지만 평양시 전체가 다 주택이 아니라 일부 특수계층에게만 여전히 적용이 되는 어려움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평양에 진입 자체가 어렵죠. 웬만한 사람은, 신분이 없는 사람은 평양에 뭐 살기조차 힘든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최근에는 돈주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자산이 형성된 사람들, 돈이 있는 사람들이면 계급과는 상관없이 평양에서 받아주는 그런 어떤 풍토가 생겨났다고 합니다. 최근도 아니고 오래됐죠.
그것도 자본주의의 산물이지.
그렇죠.
결국은 북한도 자본주의로 서서히 진행될 수밖에 없고, 중국도 공산주의지만 자본주의 사상이 상해 이런 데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그럼요.
북한도 결국은 개방이 될 수밖에 없고, 그렇게 자본주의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일부가 완전히는 안 되겠지만 자본주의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는데, 임대 수익이 제일 크지 않아요?
크지 않아요.
실제로 적어요.
그럼 어떤 게 제일 커요? 북한 수입이?
그거는 기본적으로 임대 수익이 아니라 보이는 어떤 소득에 대해서 이제 떼이는 세금이 훨씬 더 많은데요. 임대 수익은 별다른 부분인데 포션 자체가 그렇게 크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어떤 그 트렌드를 보면 2014년에 나온 결과를 보면 그 임대 소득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10년 전과 비교했을 때 거의 3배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그게 공교롭게 이제 김정은 집권 이후에 나타난 추세거든요. 그래서 김정은 정권에서도 장기화된 대북 제재 속에서도 확실하게 벌을 수 있는 금액 자체가 임대소득이라는 거예요.
임대소득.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확실히 시장 기제가 많이 도입이 됐고 포기하지 않는다. 아까 말씀하셨던 그 장마당이라고 하는 부분들 싫어하지만 집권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무시할 수 없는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라서 외부에 알려진 것처럼 경제적인 부분에서 많이 변화가 됐다고는 하지만 제가 들은 설에 의하면 북한 내에서 이걸 다 알고 있대요. 그래서 그걸 조절하고 있다고 합니다. 통제 불가능한 것처럼 되어 있지만 이게 분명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아, 통제가 가능하다. 지금 이제 북한은 토지에 대한 소유권, 등기 이런 걸 다 없애버렸잖아요. 국유화 시켰잖아요. 그럼 이제 통일을 했을 때 과거에 월남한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북한에다 토지를 놔두고 월남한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분들이 이제 통일이 만일에 되면 그 땅을 찾아야 되는데 이 찾을 수 있는 방법이 막막하단 말이에요.
네,
등기부 다 없애버렸죠.
네,
그럼 뭘로 증명하겠냐 이거지 이제 나중에. 최근에 그 독일 통일을 보면은 소송이 어마어마한 소송이 벌어져 가지고 땅을 찾고 있다고 그래요.
네,
옛날에 동독에 땅을 놔두고 서독으로 오신 분들, 그분들이 땅을 소송을 통해서 찾고 있다고 그래요. 어마어마한. 우리나라도 이제 통일이 되면 북한에 과연 소유권을 가지고 있던 옛날에 소유권 갖고 있는 분들이 아마 소송을 제기해서 땅을 찾는 사태가 벌어질 텐데 증빙 서류가 아무것도 없어요.
네, 네.
그럼 어떻게 해서 땅을 찾을 수 있냐 이거지.
지금 말씀하신 것은 여전히 끊임없는 이슈인데요. 이제 분단이 된 지 한 세기에 가까워지고 있지 않습니까?
75년, 80년, 예.
그렇죠. 이제 뭐 광복 이후에 5년 후에 이렇게 됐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결국은 연구자들은 주로 이제 선례를 찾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독일 같은 경우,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독일 같은 경우는 결국은 통일 전에 급작스러운 통일 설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결과적으로는 통일하는 과정에서 인정을 하냐 마냐, 그리고 반은 인정하자, 여러 가지 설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지금까지 그 소송이 끝나지 않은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독일이,
저도 사실은 통일 후에 통일을 가정하고 북한 지역 국유재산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하겠느냐에 대한 연구 프로젝트를 꽤나 오랜 기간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제 한쪽 측면에서만 볼 수는 없고 그게 좀 나뉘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측면, 법적 측면, 그리고 또는 도시개발 계획적인 측면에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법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소유권을 그 증서를 갖고 있는 사람들에 한해서 그게 실질적인 게 인정이 되면 인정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1년, 2년이 아니라 거의 뭐 반 100년에 가까워진 그런 상황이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학자들의 다수설은 인정해준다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는 80년 됐는데, 분단된 지.
경제학자들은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경제학자들의 다수설은 상징적인 보상, 이제 그 사례가 있거든요. 이제 우리 광복 이후에 일제 시대 때 뺏겼던 그런 것들은 그 당시에 기준으로 했을 때 두 배 인정해준다는 부분이 있는데, 종합적인 검토 결과 아마 그런 쪽으로 수렴할 확률이 좀 높다라는 측면이 있고요. 도시 개발적인 측면에서는 그거보다는 오히려 그 개발 이익을 주는 쪽으로 가자라는 쪽으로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 말씀하셨던 북한에서 가지고 온 실향민들 집문서도 받고 또 제 지인 중에도 여전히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처럼 그런 문제는 없을 거야 라고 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그런 문제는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나게 발생하죠.
여전히 이게 결국은 재산인데 요즘에 또 워낙 그 기술이 발전해서 스캔 같은 것들이 전자문서로도 보관이 가능하니까.
가지고 있고 또 그 자손이 갖고 있겠죠. 가지고 계신 분은 돌아가신 분들도 많으니까 이제 자식들이 또 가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맞습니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새로운 정부가 북한하고 통일을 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여기에 대한 연구를 충분히 대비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통일이라는 건 언제 올지 모르잖아요. 순식간에 다가올 수도 있거든요.
통일이라는 이슈는 국가 보안 사항에 기본적으로 포함되기 때문에 대외적으로 공개된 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적어도 제가 파악한 <clears throat> 바로는 한국 정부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그리고 꾸준히 연구를 많이 했었어요. 다만 정부의 어느 당이 집권하냐에 따라서 이게 이슈가 수면 위로 올라가고 내려가고의 차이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바뀐 게 박근혜 정부 들어서면서 달라졌어요. 노무현 정부에서 그 이후에 보수당이 집권했고 보수당의 이슈는 아니었잖아요, 통일이. 근데 이제 박근혜 정부 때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통일 대박이라는 얘기 구호가 있었었고, 그때 2014년도에 통일준비위원회가 발족이 됐고 저도 거기 초기 멤버로 들어갔었고, 결론적으로 지금 흐지부지 됐고, 통일준비위원회 때 이제 백서를 발간하면서 지금 말씀하셨던 그런 로드맵 이런 것들을 좀 만들었었거든요.
네. 저도 그때 크게 세미나를 한번 했었죠. 백서, 맞아요. 저도 읽어봤어요. 백서.
네.
잘 만들어져 있죠. 그런데 아무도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죠. 정부 관계자조차도.
제가 통일준비위원회에 있으면서 여러 가지 사업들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통일 공감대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분단 시점과 멀어질수록 젊은 세대들은 전혀 관심이 없는 거예요.
맞아요. 젊은 세대들은 분단됐는가조차도 잊어먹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했던 아이디어 중에 하나가 전국의 대학생들 대상으로 했었는데, 조사를 했던 게 뭐였냐면 통일을 원하냐, 이게 첫 번째 조사였었고요. 통일이 됐을 때 평양에서 너의 일자리가 있을 수 있어 라고 했을 때 두 가지 조사를 하니까 통일을 원하냐는 50%가 안 됐습니다. 30%인가 그랬는데, 통일이 된다면 너에게 이제 평양에서 근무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 일자리를 얘기하니까 그게 배 이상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통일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베네핏은 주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뭐 대학생들이 또 젊은 층에서 보는 거는 북한은 뭐 다른 나라다 이렇게 취급해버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우리 같은 민족이다 이런 개념보다도 우리하고 상관없는 뭐 그렇게 자꾸 점점점 변해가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조금 더 흘러가 버리면 진짜 뭐 북한은 다른 나라 이렇게 통일에 대한 인식이 점점 점점 희박해지는 거예요.
예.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남의 나라라고 보이는데 우리나라 이제 헌법에 보면 <laughs> 아직도 부속국가다라고 우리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북한에서 경제특구법에 의하면 외국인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거든요.
그렇죠.
거긴 분명히 그 법조문 해석상으로 보면 우리는 외국인이어야 되는데 북한에서 넘어온 사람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 한국은 외국인 취급을 안 해서 외국인의 개념에 포함이 안 된다고 합니다. <laughs>